가까운 지제역, 원스톱 생활과 교통 인프라, 경기 남부 최대 랜드마크, 반도체 복합 클러스터 중심을 잇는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를 소개합니다. 부동산 달인이 떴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쏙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김예슬입니다. 제가 문제 하나 내보겠습니다. 수도권 남부의 핵심 지역으로 부상하고 있는 이곳. 콤팩트 신도시 삼만 삼천 세대가 들어설 예정인 이곳. 어딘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안성과 평택이 맞닿은 핵심 입지에 위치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입니다. 지제역 평택대학교 앞에 위치해 있어 교통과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아파트인데요. 입주 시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를 보장. 이십육 년 삼월 준공. 이미 로얄층은 마감 임박인 이곳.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평택대학교 스타필드 바로 앞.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일원. 안성, 평택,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아파트. 최고 이십구 층 규모의 공동주택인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총 구백구십이 세대로 선호도 높은 전용 팔십사 타입, 포베이 판상형 위주로 설계되어 벌써부터 현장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여기에 행정구역은 안성 진사 지역이지만 모든 생활권이 평택과 접하고 있어 그야말로 프리미엄 생활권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선착순 진행 중에 있는 본 현장. 로얄층 기준은 이미 마감을 앞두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상담해 보시는 게 좋겠죠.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무이자, 전매 무제한 파격적인 혜택, 그리고 대대적으로 규제가 완화되는 부동산 대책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대출 규제가 완화되고 실거주 의무 보증 한도 역시 폐지되는 등 남다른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급 개발 비전도 이어집니다. 용인 남사읍 세계 최초 규모 삼성반도체 삼백조 투자 발표. 고용 유발 효과 백육십만 명 직접 고용, 이만 오천 명 간접 고용. 고덕 삼성반도체가 이미 조성되어 있으며 국가산업단지, 소부장, 특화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평택 네 개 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안성 두 개 단지, 이렇게 총 여섯 개 단지가 육천사백여 세대 규모로 들어서는 이곳. 경기 남부의 최대 투자 수혜단지, 그 중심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개발 호재로 이미 선착순으로 상담 일정이 꽉꽉 차 있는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신규 단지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하단의 번호로 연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지와 교통을 빼고 미래 가치를 말할 수 없겠죠. 도보 약 오 분 이내에 수도권으로 통하는 광역, 고속버스 정류장 두 개가 인접해 있고 서울권 이동이 용이한 수도권 내륙선 철도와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 경부고속도로, 서울 세종 고속도로도 개통될 예정입니다. 또한 비알티와 평택역, 지제역을 통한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지티엑스-A, C노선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안성과 평택의 경계에 맞닿는 곳에 위치해 수도권과 광역시 접근성이 우수하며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산업단지 직주근접 프리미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성과 평택 더블 생활권에 위치한 만큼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심 학세권은 물론 스타필드 등 쇼핑, 여가, 문화를 아우르는 원스톱 생활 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설계 역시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공간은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저희를 가장 먼저 환영해주는 공간 바로 입구입니다. 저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현관 창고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골프백, 캐리어 등을 편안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네, 첫 번째 공간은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천정을 보시면 스마트 복합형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의 습기를 빠르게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매일을 쾌적한 환경으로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눈여겨봐주세요. 네, 두 번째 공간은 아이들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침실 공간인데요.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앞쪽을 보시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두 번째 공간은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침실인데요. 책상이 들어갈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마련되어 있어서 생활에 맞게끔 또 편의에 맞게끔 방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로 함께 나가보실게요. 네, 방을 나와서 거실로 가실 때 눈여겨보실 곳이 있습니다. 바로 복도 벽인데요. 고급 벽체 시트 판넬로 마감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도 편리하고 또 고급스러운 무드까지 함께 연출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이 힐링하며 휴식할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티비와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천정을 보시면요. 우물 천정으로 개방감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할 점은 이 천정의 조명을 스마트 버튼으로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주방으로 함께 가보실게요. 네, 주방 바로 옆에 위치한 이 공간은요. 발코니 확장을 하실 경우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만약 확장하지 않으신다면 이 공간은 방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의에 맞게끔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주방을 보시면요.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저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셨을 때 냉장고와 냉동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의 로망, 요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라믹 상판과 세라믹 타일로 마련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무드도 함께 살린 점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광파 오븐도 무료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 눈여겨보셔야 할 점, 저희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부분은 바로 이 싱크대입니다. 대형 사각 싱크대로 설거지하실 때 편리하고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거실을 마주보고 있는 주방 공간이기 때문에 이 창문을 통해서 맞풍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함께 보실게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천정이 높기 때문에 높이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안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마련되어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시면요. 간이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으며 그 옆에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실외기실 공간도 굉장히 여유 있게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요. 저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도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욕실 바로 앞에는 간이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저를 기준으로 뒤쪽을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까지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마저 여유 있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옷 보관은 물론이고 이동까지 편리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정부의 지속적인 부동산 규제와 금융 완화로 청약이 완판을 이루며 미분양 물량이 대폭 감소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속적인 건설 원가와 분양가 상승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사전 분양을 받기 위한 현명한 수요자분들이 늘고 있는 상황. 원하는 층, 동을 잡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빠르게 상담 받아보셔야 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달인이 떴다 김예슬이었습니다.